안녕하세요. 문태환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은 피니쉬로 보는 스윙 궤도입니다. 이 피니쉬라는 동작은 공을 치고 나서 이후에 스윙 완료 동작인데요. 이 피니쉬를 보고 나서 어? 저 사람이 어떤 스윙의 궤도를 했는지 in to out 혹은 out to in으로 스윙의 궤도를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어떤 in to out 스윙을 하고 싶거나 혹은 out to in 스윙 궤도를 하고 싶을 때 이 피니쉬를 신경 쓰는 것만으로도 내가 의도한 스윙을 하기가 쉬워지니까요. 끝까지 집중해서 레슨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제가 시범을 보이면서 그 두 가지의 피니쉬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앞에 계신 두 프로님께서 어떤 스윙의 차이가, 피니쉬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첫 번째 스윙입니다.
네, 우선은 두 번째 스윙 보고 얘기해 볼게요.
네, 두 번째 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는 딱 알겠어요.
아, 네. 하나도 안 쳐봐도 되겠나요? 딱 바로 아시겠네요?
네. 네. 피니시.
어떤 차이점이 있었습니까?
첫 번째 스윙은 좀 하이 피니시였고 두 번째 스윙은 로우 피니시였죠?
네. 어, 네.
전 두 번째가 더 좋아요.
네, 로우 피니시. 어, 두 번째가 더 좋습니까?
네.
뭐 지금은 뭐 어떤 게 뭐 더 좋으면 저도 이제 두 번째 스윙을 더 좋아하기는 하지만 근데 정재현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높고 낮은 스윙에 대한 걸 얘기했는데요.
네.
첫 번째 스윙에 대한 거는 피니쉬가 하이 피니시였습니다. 이 하이 피니시라는 거는 이 스윙이 완료됐었을 때 손의 위치가 어깨 높이보다 높은 이런 피니쉬의 동작을 하이 피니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두 번째 제가 보여드린 스윙, 이 어깨 높이와 손의 높이가 비슷한 이 손이 낮은 형태를 로우 피니시라고 합니다. 근데 우선 이 피니쉬를 잘 잡아야 하이 피니시를 하든 로우 피니시를 하든 이렇게 조정을 할 겁니다. 그런데 제가 레슨을 하면서 이 피니쉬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이렇게 스윙을 하고 나서 어, 자 이제 정지 피니쉬 하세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 잡고 잡고 있으라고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의 골퍼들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. 프로님, 이 피니쉬라는 동작은 공을 치고 나서 이후의 동작인데 그럼 이미 공이 어떻게 가는지 다 결정이 난 거 아닌가요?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 맞습니다. 당연히 공을 치는 과정의 이후에 일어나는 동작인데 내가 어떤 동작을 함으로 해서 피니쉬가 결과적으로 어떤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이 피니쉬에 대한 느낌을 바꾼다고 하면은 여러분의 스윙에 대한 모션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. 하나 예를 들어보면 내가 피니쉬를 잡는 거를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면 어드레스를 하고 사람은 뭐 어드레스라고 공을 치려고 집중하기 마련이다 보니까 백스윙 top에서 이 공을 치는 데까지 가속이 붙으면서 이렇게 찍어 치는 듯한 혹은 어, 나는 피니쉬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공만 맞출 거야 했을 때 이렇게 치고 말아버리는 이런 스윙의 형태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런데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 top에서 이 클럽 헤드가 공 쪽으로 힘이 들어간다고 하면 공을 치고 나서 피니시까지 돌릴 힘이 없기 때문에 클럽을 던져주지 못하거나 스윙을 끝까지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피니시에 대한 느낌 자체는 끝까지 하려고 의도하는 것만으로도 공을 맞춰치는 것이 아니라 클럽을 휘둘러주기가 훨씬 더 좋아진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저는 꼭 피니시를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두 번째는 어드레스를 하고 아 맞아, 골프는 피니시가 멋있어야 하기 때문에 피니시를 꼭 잡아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이 피니시를 하고 나서 잡아야 되니까 잡고 아, 이렇게 바로 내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냐하면은 스윙의 밸런스가 좋지 않거나 내 스윙에 대한 어떤 부분이 잘못돼서 밸런스가 좋지 않아서 피니시가 안 잡히는 분들이 있는데요. 이분들은 못 잡는 거죠. 근데 이분들한테 제가 이제 하나의 팁을 드리면, 그냥 우리가 하나의 예를 들어서 이건 너무나 단순한 건데요. 그냥 똑바로 서 있다가 양발 중에 한 발을 들 겁니다. 근데 이제 처음 이렇게 들었을 때는 뭔가 굉장히 불안하고 안정감도 없겠지만 그냥 내가 한 발로 계속 서 있는 거에 대한 거를 지속적으로 연습을 함으로써 그냥 알아서 실력이 더 늘 겁니다. 그러면 내가 지쳐 쓰러질지언정 그냥 바로 쓰러지지 않는 것처럼 피니시를 잡다가 쓰러져도 괜찮으니까 끝까지 좀 잡으라는 연습을 좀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선수들은 내가 만일 그냥 기본적으로 스윙을 하는 정도가 이 정도라고 하면 한 백이십 퍼센트 스윙을 하고 나서 피니시를 잡아주는 훈련을 따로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단순하게 피니시가 안 잡힌다고 바로 피니시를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공을 치지 않고 백이십 퍼센트로 스윙을 해서 피니시를 잡고 나서 내 스윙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훈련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렇게 이제 피니시를 잡아줘야 하는 이유 자체를 분명히 알았어요. 그럼 이제 하이 피니시와 로우 피니시에 대한 이 스윙 궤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좀 간단한데요. 제가 레슨을 하면서 굉장히 중요적으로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은 바로 이 스윙 중에 힘을 두 번 쓸 수는 없다는 겁니다. 이 힘을 두 번 쓸 수 없다.
음,
이거는 어떤 얘기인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?
어, 제가 예상하기로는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임팩트 때 힘을 다 쓰고 마지막에 뭐 더 이렇게 힘을 쓰면 안 된다 이런 이런 느낌인가요?
네. <laughs> 네. 네, 그냥 너무 단순하게 이 백스윙보다도 다운스윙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인데 어떤 두 가지에 대한 동작을 하기에는 훨씬 더, 더 불편하다는 뜻이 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클럽을 휘둘러 주거나 공을 맞추려고 했었을 때 공을 맞추고 나서 휘두른다거나 혹은 휘두른 다음에 맞출 수
그죠.
음,
없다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냥 단순히 이 골프라는 스포츠 자체는 이 클럽으로 이 헤드 무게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진조, 진자 운동에 대한 느낌을 회전으로 바꾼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순간에 대한 거를 내가 갑자기 공을 맞추다가 이렇게 팔로스루를 할 수가 없고, 이걸 그냥 궤도로서 말씀을 드리면 내가 다운스윙이 in으로 오다가 클럽을 던져줘야 하는데 갑자기 다시 in으로 올 수 없고 올라와서 백스윙 top이 높은 상태에서 공을 맞춰낸 다음에 팔로스루를 이렇게 뻗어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
음.
그렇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좀 우스꽝스러운 스윙이 나오니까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이게 피니쉬를 접목해서 얘기를 하는 건 힘은 두 번 쓸 수 없다는 걸 기억하신다고 하면 이해가 훨씬 더, 더 빨라질 겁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하이 피니시를 좀 공을 치고 나서 잡아볼 건데요. 그 다음에 스윙에 대한 느낌을 한번 역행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높은 하이 피니시를 잡았는데요. 이 높은 하이 피니시에 대한 걸 역순으로 돌아오면 몸이 돌아오면서 손에 대한 느낌이 오고 클럽 헤드가 이렇게 돌아올 겁니다. 그럼 이 형태를 보면 지금 손이 이렇게 뒤에 있는데 이 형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손을 이렇게 백스윙 top을 upright하게 올릴 수는 없습니다. 이 동작에서 자연스러운 백스윙에 대한 느낌 자체는 조금 플랫한 이런 백스윙 top의 형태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이 형태가 됐었을 때 다운스윙이 끌고 내려와서 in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스윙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면 이렇게 하이 피니시가 나온다는 겁니다. 그리고 반대로 얘기했을 때 한번 로우 피니시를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로우 피니시를 하고 나서 이 스윙에 대한 느낌을 역행하면 이런 스윙이 나옵니다. 그랬을 때 내 스윙 자체가 갑자기 이렇게 꺾어서 백스윙 top을 낮출 수 있는 동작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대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백스윙 top을 올릴 겁니다. 제가 저번 레슨에도 얘기했듯이 스윙에 대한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내가 클럽을 던지기 위해서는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에 대한 느낌이 in으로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렇게 돼야 클럽을 잘 끌고 내려와서 잘 던져주고 피니쉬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적인 측면이 하이 피니시라는 소리입니다. 결과적으로 우리가 공을 치는 데 있어서 힘을 두 번 쓸 수 없으니 내가 치고 나서 하이 피니시가 됐다는 건 스윙의 궤도를 in to out으로 치면서 스윙의 클럽을 던져줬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. 내가 공을 치고 있는데 아 자꾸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나. 그러면 피니쉬를 형태를 딱 살펴보면 이런 형태의 스윙을 실수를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in to out이나 out to in 스윙에 대한 내가 원하는 스윙의 궤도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의 피니쉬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훨씬 더 스윙 궤도를 접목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이 하이 피니시라는 거는 이 스윙이 완료됐었을 때 손의 위치가 어깨 높이보다 높은 이 어깨 높이와 손의 높이가 비슷한 이 손이 낮은 형태를 로우 피니시라고 합니다. 피니쉬를 잡다가 쓰러져도 괜찮으니까 끝까지 좀 잡으라는 연습을 좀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내 스윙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훈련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백이십 퍼센트 스윙을 하고 나서 피니쉬를 잡아주는 훈련을 따로 합니다. 힘은 두 번 쓸 수 없다는 걸 기억하신다고 하면 이해가 훨씬 더, 더 빨라질 겁니다. 이렇게 높은 하이 피니시를 잡았는데요. 지금 손이 이렇게 뒤에 있는데 자연스러운 백스윙에 대한 느낌 자체는 조금 플랫한 이런 백스윙 top의 형태가 될 거예요. 이렇게 로우 피니시를 하고 나서 이 스윙에 대한 느낌을 역행하면 그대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백스윙 top을 올릴 겁니다. 여기서 하나의 포인트를 조금 더 더 신경을 쓴 하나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면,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하이 피니시를 하기 위해서는 손목에 대한 느낌이 강조돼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손목에 대한 느낌을 강조해야지 스윙에 대한 느낌이 올라와서 다운스윙으로 클럽이 떨어지고 그 형태에서 클럽이 던져진 다음에 손목에 대한 느낌의 로테이션이 돌아가야지 이렇게 높은 하이 피니시에 대한 형태가 나오고요. 그리고 반대로 손목의 사용량이 굉장히 적고 몸의 사용량이 훨씬 더 더 많아야 어드레스를 하고
음.
몸의 사용량이 많아야 이렇게 로우 피니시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럼 이거를 클럽에 접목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제가 드라이버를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.
드라이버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건가요?
맞습니다. 어, 일단은 하나 제가 질문을 드리면 이 드라이버는 보통 일반 골퍼들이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페이드를 치려고 하나요? 드로우를 치려고 하나요?
드로우요.
맞습니다. 이 드로우를 치려고 하면 공이 이제 왼쪽으로 휘어야 되기 때문에 in to out의 피니쉬를 해야 하는데, 그러면 하이 피니시를 하려고 해야지 손목에 대한 느낌이 클럽이 잘 던져지면서
음. 음.
이렇게 드로우성 공이 나오겠죠.
네.
근데 아마도 슬라이스가 굉장히 나시는 분들이면 이런 스윙 형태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그렇네요.
굉장히 힘이 많거나 운동을 많이 했었던 분들한테 볼 수 있는 스윙인데요. 굉장히 힘으로써 공을 당겨치는 느낌으로 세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당겨치니까 이렇게 결과적인 느낌은 이렇게 피니시가 낮아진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혹은 드라이버의 거리를 조금 더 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나의 스윙 궤도를 in to out으로 던져주는 것 또한 생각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, 피니쉬를 했을 때 나에 대한 피니쉬의 형태가 이렇게 낮은 로우 피니시의 형태보다는 이렇게 높은 하이 피니시에 대한 형태를 하려고 한다고 하면 이렇게 힘을 두 번 쓸 수 없으니 높은 백스윙이 그대로 나와서 자연스러운 동작은 이렇게 in to out으로 던져줄 수 있는 이 궤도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럼 또 이걸 반대로 웨지에 대해서 적용을 한번 해보면
웨지도 피니쉬로도 조절이 가능한가요?
맞습니다. 어, 웨지는 어떻게 보면은 선수들 제가 항상 레슨하는 거에서 이 웨지의 풀스윙은 하프 스윙이다라는 거를 좀 강조를 하는데요. 이 웨지를 거리를 보내기 위해서 보내는 클럽은 아니라는 거죠. 조금 더 정교한 컨트롤을 해야 하는데 그 정교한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는 아마 이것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선수들의 한 백 미터 안쪽 웨지 풀스윙 스윙을 보면 대부분의 풀스윙이 아니라 이런 스윙을 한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
네.
근데 사실 이 스윙에 대한 형태를 꼭 이게 풀스윙이고 하프 스윙이고를 나누는 게 아니라 스윙에 대한 느낌이 업라이트해지거나 이 스윙을 하이 피니시를 하게 되면 손목의 사용량이 많아지고 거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됐었을 때 스윙에 대한 느낌 낮은 로우 피니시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됐었을 때 공에 대한 컨택이 좋아지면서 훨씬 더 공에 대한 컨트롤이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레슨을 해드리는 포인트는 나는 클럽을 던지기 위해서 이런 궤도로 몸을 쓰면서 스윙을 할 거야. 분명히 좋은 연습입니다. 반대로 어, 나는 조금 공의 컨택을 하기 위해서 out-in으로 몸을 좀 더 열어야지. 굉장히 좋은 스윙의 연습 방법인데 그거보다 한층 더 나아가서 너 나는 결과적으로 어떤 피니쉬가 나오더라 라는 걸 신경을 쓰면서 이 피니쉬에 대한 형태로 어, 돌아봤었을 때 내가 어떤 스윙의 궤도로 연습을 하니 이런 피니쉬가 나오더라를 생각해서 아, 어떤 피니쉬를 하려고 노력을 하면 여러분의 스윙의 과정은 바꾸는데 훨씬 더 더 도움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거는요.
네.
이렇게 하이 피니시로 하려고 하다 보면 공이 드로우가 나주면 좋은데 약간 푸시성 볼이 나오지는 않을까 이게 좀 걱정이 될 것 같기도 해요.
네. 네. 어, 네. 맞습니다. 당연히 이렇게 그냥 밀어친다고 했었을 때는 푸시성 공이 나올 수가 있지만 어, 손으로 밀어준다고 했었을 때는 손목에 대한 느낌 자체가 돌아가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. 이걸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손을 안쪽으로 당기는데 이렇게 당기면서 손목을 돌릴 수는 없겠죠.
네.
당기면은 그대로 손목을 쓰지 않고 이렇게 공을 베는 듯한 공을 치는 것처럼 내가 클럽을 던져준다고 하면 이 손목에 대한 느낌은 관절이라서 돌아가게 설계가 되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던져준다고 했을 때는 힘이 빠져 있다는 전제하에는 던지면 던질수록 이렇게 오히려 더 공이 드로우가 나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로테이션이 저 자연스럽게 돌아가기 때문에요. 그러니까 이게 골프가 어려운 점이 내가 어떤 점을 명확하게 신경 쓴다고 해서 그거로 따라오는 동작이 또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정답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리고 거기서 기준점을 좀 만들어드리고 싶은 거니까요. 내가 만일 페이드 혹은 드로우를 치고 싶다고 했었을 때는 어 드로우를 치고 싶을 때는 손목의 사용량이 많은 하이 피니시를 좀 해야겠다. 혹은 내가 페이드를 쳐야 되고 좀 컨트롤하는 샷을 하고 싶어서 몸이 강조되는 이 로우 피니시에 대한 형태만 신경 쓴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몸이 거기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요. 꼭 피니쉬를 기준점으로 해서 신경을 한번 쓰고 연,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 드라이버는 in to out의 피니쉬를 해야 하는데, 그러면 하이 피니쉬를 하려고 해야지 손목에 대한 느낌이 클럽이 잘 던져지면서 드로우성 공이 나오겠죠. 웨지에 대해서 적용을 한번 해보면 느낌 낮은 로우 피니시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손으로 밀어준다고 했었을 때는 손목에 대한 느낌 자체가 돌아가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. 던지면 던질수록 이렇게 오히려 더 공이 드로우가 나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